테라리아 힐링 게임이라며.
테라리아 힐링 게임이라던데요?
테라리아가 힐링 게임이라고?
너 힐링 게임 좋아해? 테라리아 해봐. 스타듀밸리 같은 거야.
테라리아 힐링 게임이라던데?
테라리아 재밌어요 해주세요.
혹시 테라리아는 해보셨나요?
이것도 그럼 농사 짓는 게임이야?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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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진짜. 이게 어떻게 힐링 게임이야?
이게 어떻게 힐링 게임이야? 아, 이거 구하러 올 수 있냐고.
없다고.
안녕하세요, 겜타벅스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번 저희 장편서는 정말 정말 추천 많이 해주셨던 테라리아입니다.
아, 그렇게 많이 추천하지 않았는데.
테라리아는 스타듀밸리와 함께 2D 게임 중에서도 최애로 꼽는 사람이 많을 만큼 잘 만든 게임으로 소문나 있다고 하더라고요. 농사짓고 힐링하는 스타듀밸리의 느낌에서 보스도 잡고 아이템도 파밍하여 만들 수 있는 RPG 요소가 가미되어 있다 정도로 생각하고 있는데요.
잡아봐, 잡아봐. 도와줘, 도와줘, 도와줘.
대충 필수 모드 찾아보니 레시피 브라우저와 보스 체크리스트를 많이 추천해주시길래 두 가지는 넣어왔습니다.
저런 건 필수지.
보스 잡는 재미가 좋다길래 이 보스들도 한번 다 잡아볼게요.
아니, 지킬 수 있는 약속만 하라고.
테라리아를 정말 많은 유튜버 분들이 하셨어서 공략을 보고 올까 고민도 해봤는데 앞부분 보다가 도대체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어서 그냥 머리 박으면서 해보기로 했습니다. 고인물 선생님들 보시다가 노여워 마시고 댓글로 꿀팁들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 맵은 중형 사이즈에 저희는 파워 뉴비이니 클래식으로 선택했고요. 이거 crimson은 무조건이라길래 그냥 요렇게 만들어서 생성해줬습니다. 아참, 그 전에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제발.
제발. 자, 가볼까요?
자, let's go. 자, 우선 모든 게임에서 나무가 필요한 건 국룰이니까 나무부터 좀 캐줄게요.
저 사람 왜 이렇게 잘하는 척해?
너 아니야?
이렇게 작업대도 하나 만들어주고. 오, 꽤나 만들 수 있는 게 많네. 아니, 근데 얘는 언제 와? 구름이다.
오, 뭐야? 오, 이거 완전 높게 띄워줘. 오, 이거 뭐야? 슬라임도 있네? 뭐야, 왜 안 다? 이거 뭐야, 왜 안 떼? 아야. 아야. 이 녀석 무빙 보소. 야, 야. 오.
일단은 집을 짓는 게 낫겠다. 빨리빨리.
맞다. 밤에 몬스터 나온대.
일단은 하나만 더. 하나 더. 하이야!
이게 무슨 소리야?
아, 이거 그냥 지으면서 올라가는 게 낫겠다.
근데 그렇게 높게 지어?
아, 구름아, 자고로 집은 천장이 높아야 돼. 오케이?
오.
이거 집 짓는 게 생각보다 단순하네. 이렇게 하면 끝이잖아.
그치?
우리가 그냥 게임을 잘하는 거 아닐까?
자, 일단 이거 바닥을 좀 평평하게 해줍시다.
이거 그냥 곡괭이로 펴는 거야?
응.
그럼 나는 이게 주택 검수라는 걸 좀 해볼게. 이게 집이 맞는지 아닌지.
에이, 맞겠지.
아니라는데? 아니, 방에 벽이 없대.
벽 세웠잖아.
아니, 옆에 이 벽이 아니면 뭔데 이게?
뭐 어떻게 해야 되는데 그러면?
아니, 이 옆에 벽이 아니면 잠깐 NPC한테 물어봐.
문, 의자, 탁자, 벽지. 내가 그러면 의자랑 탁자를 놓을게.
아, 아까 벽지 있더라 그래. 이거 발라버려 그냥.
아, 이거? 아, 이거 언제 다 채워? 아, 누가 이렇게 천장을 높게 해놨어. 이것도 내가 다 채워야 되잖아. 이거 봐. 이거 만든 사람은 또 어디 갔어? 너 어디 갔냐?
아, 테이블 위에 올라가지 마.
아, 그거 어떻게 설치, 이거 어떻게 설치하라고 그러면. 너가 해, 그러면.
기다려봐, 할게.
내가 했잖아.
오, 주택이다. 됐어, 됐어. 집이 됐어.
저거 뭐야? 저 그림자 네가, 저거 액자 네가 붙였어?
아니, 뭐야.
아, 얘 누구야? 아, 우리 집인데 뭐야?
뭐야?
구름아, 이거 좀 도와줘봐.
너가 다 잡을 수 있다며.
나 혼자서 어떻게 잡아?
할 수 있다며.
아니 빨리 뭐라도 해봐.
나 무기가 없는데.
그냥 맨손으로 때려 그렇게.
이거 봐, 안 닿잖아.
아, 근데 진짜 어떻게 한 대도 못 때리냐?
맵이 꽤 크다고 해서 오늘은 모험을 좀 떠나볼게요. 오, 조금씩 지형이 바뀌는 것 같죠?
아니 나 근데 독수리 한 대도 안 맞고 잡고 있거든? 대박.
뭐야, 독수리도 있어?
어, 대박이지. 근데 나 만약에 보스를 잡을 때 너무 빨리 깨서 분량이 안 나오면 어떡해?
뭐 상관없지 뭐.
그치. 근데 왜 점프가 안 돼? 왜 점프가 안 돼? 수영 안 돼. 왜?
죄송한데 어느 나라 사람이세요?
<laughs> 그게 아니라 좀 너무 당황해가지고 방언이 터졌네요.
아니, 독수리는 내가 잡는데 어디서 죽은 거야? 아니 근데 진짜 어디서 죽은 거야? 뭐에 죽었어? 뭐가 있어?
아니 뭐가 있으니까 죽었겠지.
그럼 이렇게 설치해서 가면 되잖아. 이렇게 어머 어머 이게 뭐야? 어머, 아, 이거에 죽었어?
젠가 어두워서 안 보이던데.
아이, 내가 잡아줄게.
근데 구름아, 어제부터 때렸어도 안 죽었을 것 같은데?
아이, 뭐든 포기하지 말란 말이야. 이거 봐, 이거 끝까지 하면 잡을 수 있잖아. 다 할 수 있는 거야. 별것도 아닌 게. 일단 더 앞으로 가기엔 너무 맨몸인 것 같으니까 이 집에 가서 갑옷이라도 하나 만들어줍시다. 아니 근데 이거 너무 못생겼는데? 서일아, 이거 너는 만들었어?
아니 그냥 안 만들어도 돼. 나 그냥 없이도 다 잘 잡아. 이거 봐.
아, 그래? 아, 근데 이거 너무 못생겼는데. 어? 아, 이거 프리셋이 있다. 오, 아, 그럼 괜찮지. 이거 그럼 싸울 때만 이렇게 입으면 되잖아. 서일아, 근데 너 진짜 갑옷 없어도 돼?
어, 없어도 돼.
어? 어?
어, 왜? 어, 왜?
뭐 그런 거 치곤 너무 풀무장을 하고 나 어깨 그거 뭐야?
우리가 좀 더 세지기 위해서는 무조건 뭐 그 철이나 이런 걸 캐야 되는 거잖아. 그치?
그치?
어휴.
뭐가 죽은 거야?
뭐 몰라, 몬스터인데?
너 어떻게 내려왔니?
그러면 일단은 구리라던가 철이라던가 이런 걸 구해야 되네.
응, 그치? 어, 여기 굴이 있다.
구리 있어?
아, 이거 캐면 뭐가 나오나 본데? 철도 있겠다, 그럼.
아니, 난 낫밖에 없는디?
어, 그래? 그럼 더 내려가야 되나?
더 내려가야 되나봐.
아, 언제까지 내려가야 돼?
아니, 이거 일단은 나 일단 올라갈게. 올라가서 지하에 우리 집도 또 짓자. 그냥 바로바로 캘 수 있게.
지하에다 집을 짓자고?
어, 지하에다가 집을 짓자.
어, 그래.
뭐야?
어, 왜?
어, 어떻게 내려왔어?
뭐가 내려와?
이거 막아놓은 거 아니야?
어, 내가 위에 막아놨는데?
어, 근데 어떻게 내려왔지? 잠깐만, 이 녀석 좀 죽일게.
어?
아, 이거 블럭으로 막아야 된다?
아, 그래.
어, 저기 통과되는 거네. 이러면 날 가두다니 가만두지 않을 거다. 아니, 가만두지 않으면 어떡할 건데?
우리 어차피 계속 파밍을 할 거면은 여기 위에까지 집을 늘려버리자.
아, 그래 그러자.
어, 이거 여기 계단 다 했으니까 요 앞에까지 내가 벽을 올릴게.
그러면 이제 아예 몬스터가 우리 집으로 아예 못 들어오게.
어, 위에 저기까지.
오케이.
아이씨, 너무 높은데?
아, 잠깐만, 내가 저거 먹어야 되는데. 저 별똥별 중요하다던데.
어, 가서 먹어.
이 점프 어디로 가지? 이거 어떻게 먹지? 기다려봐. 이거 어떻게 가지?
아, 여기 나무를 설치해가지고 올라가.
설치를 해서 올라가라고?
아니, 그쪽 말고.
잠깐만. 아, 이게 공중엔 안 되고. 아, 여기 오케이.
아유, 진짜 부산스러워 죽겠네.
이거 어떤데? 이거 포트리스 느낌 어때?
너 옛날에 포트리스 못했지?
한 대도 안 맞냐 왜?
한 대도 안 맞게 날리고 있잖아.
기다려봐. 내가 천장을 설치하고 내가 죽이러 갈게. 덤벼!
예?
<laughs> 이거는 무조건 편집해줘.
어? 뭐 이거? <laughs> 일단 오른쪽에는 몬스터들이 너무 세서 지금 당장 가기에는 어려울 것 같으니까 왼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이게 템 파밍이 돼야 좀 수월할 것 같거든요?
구름아 여기 봐. 누가 봐도 수상해 보이는 구멍 발견.
응? 내려가보자. 내가 계단 설치해줄게.
그게 최선이야?
자.
이걸 하나하나 근데 어느 세월에 깔어. 내가 내려가서 확인해볼게.
야.
기다려봐. 이상무 내려와도 돼. 응? 근데 내 말 들리나?
그러게 내가 계단 설치해준... 에휴, 진짜 승질은 급해가지고. 천천히 계단 밟고 내려가면 될걸. 이렇게 내려가면 되잖아. 이게 어려워. 잠깐.
별거 없지?
별거 없네. 아니, 여긴 어디야?
그냥 안전하게 이렇게 파고 내려가자.
그래, 이렇게 천천히 내려가면 되지.
근데 이게 훨씬 나아. 아, 근데 밑에 아까 깔렸을 때 그게 어떻게 된지 몰라. 뭐야?
뭐야?
잠깐만. 나 죽어, 나 죽어.
피 계속 까진다. 뭐야, 그렇게 계속 피, 뭐, 독댐 있었어?
아니, 이거 그거네. 그냥 깔려 압사당하는 거네.
아, 마크 자갈같이?
그거 그래.
조심해야겠다.
그냥 앞으로 쭉 나가서 어디까지 가볼까?
이거 뭐야?
오, 뭐야?
뭔데? 잠깐만.
아니, 저거 보스야 뭐야? 잠깐만. 근데 이거 좀 캐주라. 구름아?
어떡.
위에 거. 내 위에 거.
어디 거?
내 위에 거만 캐줘.
어떤 거? 어머.
구름아? 내 목소리 또 왜 이래?
오우, 내가 먹어놨어, 돈은. 자, 잠깐, 내가 자, 앞에 조금 더 파볼게.
조금만 더 봐봐.
자,
오케이? 뭐해 가야지. 자, 쏜다, 쏜다, 쏜다.
우리, 자.
온다. 오케이.
오케이. 우리 호흡이 중요해.
오케이. 이렇게 잡고. 아유, 조심, 조심, 조심.
잠깐만, 너무 아픈데, 이거? 자, 다시.
조금만 더 유인해봐.
자, 천천히. 자, 너무 앞으로 가지.
오케이, 한 마리 잡았고.
오! 자, 이제 한 마리 남았어.
유인해볼게, 내가. 내가 해보자.
자, 에이, 이제 피일이야. 자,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오는 거, 오는 거, 나이스.
에이, 별거 없네.
아니, 진짜 별거 없네. 일단 위로 올라갑시다.
아, 근데 이쪽으로 나가도 되나?
근데 쟤네들 어디 가는 거야? 아, 쟤네들 해 떠서 집 가는 거네. 근데 진짜 많다.
아, 그러게 좀 징그러운데? 아, 잠깐만. 잠깐, 너무 아프다.
아니, 구름아 좀 피해. 피하면서 때려야지. 좀 피하면서 이거 몰라, kiting 몰라, kiting?
피했어. 넌 왜 죽었는데?
너는 왜 죽었는데? 나 이제 절대로 안 죽을 거야. 내 몸 봐. 내 갑옷 봐. 절대 안 죽어. 절대로 안 죽는다. 야, 야, 나와 임마. 구름아 여기 와서 좀 도와줘 이거.
지금 다 왔어. 오, 뭐야, 너무 다구리를 당하고 있는데?
얘네들. 잘 버티고 있지?
어머,
근데 저를 쏘시는 것 같은데.
나 이제 봤어. 너 생긴 게 왜 그래?
예? 일단 앞으로 가서 탐험을 좀 해보자.
그래, 우리 이제 넘어갈 수 있겠다.
그러니까 수영할 때 이 물 바닥을 닿여야지 점프가 가능해. 이렇게.
아,
이렇게 이렇게 해서 올라오면 돼요. 어때요? 참 쉽죠?
이거 그냥 깔고 지나가면 되는 거 아닌가요?
<laughs> 그걸 누가 몰라요.
모르셨잖아요. 서일아, 뒤.
내가 뒤 볼게, 뒤 볼게. 뒤 보지 마!
잠깐만, 얘 너무 징그럽게 생겼어. 오지마. 야.
근데 어떻게 이게 힐링 게임이야?
그러게, 이거 어떻게 힐링 게임이지?
근데 우리 끝까지 할 수 있어?
끝까지는 할 수 있지.
그래 뭐 해봐야지. 그럼 여기까지 올 수 있어 없어?
어디로 오라고?
여기까지 올 수 있냐고 없냐고.
못 갈 것 같은데? 우리 뭐 많이 가져왔. 이게 뭐야? 크툴루의 눈을 소환한다는데? 나 뭐 소환할 수 있는 아이템 얻었다.
걔가 막 우리 집 지켜주거나 그런 거 아니야?
맞아. 이거 소환수가 있다 그랬어.
맞아, 그런 직업 있다고 했잖아. 그냥 소환시켜서 우리 집을 지켜달라고 하자. 밤이니까.
그래, 좀비도 많은데.
그래, 지켜서 알아서. 근데 누가 봐도 악당처럼 생겼는데.